예상 밖의 순위 공개. 에마어, 트라트 3분화 가왕 활동 2분의 총 조회수 1위는 누구? 최근 방송된 해마어, 트라트 3분화 가왕 활동 2분의 합산 조회수에 대한 발표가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일으켰습니다. 이 두 프로그램은 단순한 오디션을 넘어 한국의 대중문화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며 그 인기는 예상을 뛰어넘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이번 순위 공개는 팬들뿐만 아니라 언론과 대중의 뜨거운 관심을 끌었고 특히 조회수 1위에 오른 참가자에 대한 이야기가 주목받았습니다. 과연 누구의 무대가 최고 조회수를 기록하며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을까요? Mr. Trot 3화 현역 가왕이 트로트의 새로운 전성기. 에마어, 트라트 3분화 가왕 활동 2분는 트로트의 매력을 현대적인 방식으로 새롭게 풀어내며 그 인기를 증명한 프로그램들입니다. 트로트라는 전통적인 장르를 바탕으로 젊은 세대는 물론이고 다양한 연령대의 팬들을 형성하며 폭발적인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두 프로그램은 각각 다른 특성을 지니고 있지만 공통적으로 트로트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탄생시키며 대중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예상을 뒤엎은 1위 순위. 조회수 공개 결과 많은 사람들이 예상했던 대로 에마어, 트라트 3분가 조회수 1위를 차지할 것으로 보였으나 예기치 못한 반전이 있었습니다. 가왕 활동 2분는 초반의 예상을 뛰어넘어 급격히 조회수를 쌓아가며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특히 참가자들의 감동적인 무대와 뛰어난 실력은 팬들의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Mr. Trot 3 새로운 얼굴들. 에마어, 트라트 3분는 새로운 참가자들을 소개하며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특히 박지훈, 박서진 등 신인들의 무대가 큰 주목을 받았고 그들의 무대 영상은 조회수 상위권을 차지하며 팬들로부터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들 신인들은 각각의 인생 이야기와 함께 감동적인 무대를 선보였고 그들의 뛰어난 실력과 감동적인 스토리가 팬들을 끌어들였습니다. 현역 가왕 2 전통과 혁신의 만남. 반면 가왕 활동 2분는 기존의 트로트 스타들이 지닌 강력한 존재감을 부각시켰습니다. 진성, 남승민, 박정서와 같은 참가자들은 그들의 독특한 색깔과 감성적인 무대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또한 이 프로그램은 참가자들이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 이상으로 트로트의 전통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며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로 인해 가왕 활동 2분는 예상을 뛰어넘는 조회수를 기록하며 많은 주목을 받았습니다.
조회수 상승의 비결. Mr. Trot 3분와 가왕 활동 2분의 조회수가 급격히 상승한 이유는 두 프로그램이 각각 독특한 매력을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Mr. Trot 3분은 다양한 참가자들의 개인적인 이야기와 함께 그들의 음악적 여정을 보여주었으며, 가왕 활동 2분은 트로트 스타들이 어떻게 그들의 무대에서 새로운 변화를 만들어 가는지를 중심으로 한 감동적인 스토리를 담았습니다. 이러한 각기 다른 요소들이 결합되어 팬들은 두 프로그램을 동시에 시청하며 그들의 응원하는 참가자들의 무대를 더 가까이에서 확인하고 싶어 했습니다. 팬들의 반응과 심리. 조회수는 단순한 수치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팬들이 얼마나 진지하게 응원하고 있는지, 얼마나 그들의 무대에 감동하고 있는지, 그것이 바로 조회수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박지훈의 무대 영상이 111만 회를 기록한 이유는 그가 가진 감성과 팬들의 깊은 공감이 담겨있기 때문입니다. 팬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참가자의 무대에서 변화와 성취를 이루는 모습을 응원하며 그들의 무대가 단순한 방송을 넘어 인생의 중요한 순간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트로트의 혁신과 현대화. Mr. Trot 3분과 가왕 활동 2분의 성공은 단순히 트로트라는 장르를 고수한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혁신과 변화를 시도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환희의 R&B 스타일 트로트와 강승모의 섬세한 고음 처리 등은 트로트의 전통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요소를 잘 결합시킨 예입니다. 이러한 혁신적인 시도는 기존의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까지 매료시키며 프로그램의 인기 상승에 기여했습니다. 팬들의 열정과 경쟁. 또한 팬들 간의 경쟁도 조회수 증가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Mr. Trot 3분의 팬들은 가왕 활동 2분을 뛰어넘기 위해 더 많은 투표와 응원을 보냈으며, 가왕 활동 2분의 팬들은 자부심을 가지고 자신의 가수들을 응원하며 조회수를 견고히 했습니다. 이러한 팬들의 열정은 조회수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쳤고 그들의 열정이 프로그램의 성공을 더욱 빛나게 했습니다. 조회수 1위의 주인공, 박서진. 조회수 1위는 박서진이 차지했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넘어서 감동과 스토리를 전달하며 팬들을 사로잡았습니다. 박서진은 262만 회라는 놀라운 조회수를 기록하며 그 어떤 참가자보다 높은 조회수를 자랑했습니다. 그의 무대 영상은 조회수뿐만 아니라 팬들로부터 극찬을 받았으며 그가 보여준 강력한 무대 장악력과 인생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결론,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와 문화적 의미. Mr. Trot 3분과 가왕 활동 2분의 조회수 경쟁은 단순히 숫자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이 두 프로그램은 트로트라는 전통적인 장르를 현대적이고 혁신적인 방식으로 재해석하며 이를 통해 팬들에게 더 깊은 감동과 영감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트로트는 이제 더 이상 단순한 오디션이나 음악 프로그램을 넘어서 한국 대중문화의 중요한 일부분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트로트의 사회적 영향력과 팬들의 열정. 이번 시즌의 성공적인 조회수 기록은 단순히 참가자들의 뛰어난 실력이나 프로그램의 흥미로운 구성 덕분만은 아닙니다. 이들 프로그램이 트로트라는 장르를 현대화하고 그 안에 담긴 감동적인 이야기와 사람들의 사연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풀어나갔기 때문에 팬들은 그들과 정서적으로 깊이 연결되었고 그들의 꿈과 도전을 응원하게 되었습니다. 팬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참가자의 무대에서 나타나는 변화와 성장을 따라가며 이를 통해 자신들의 인생에 대한 통찰을 얻고 영감을 받았다고 고백합니다. 따라서 Mr. Trot 3분와 가왕 활동 2분의 인기는 단순히 노래 실력이나 대중적 관심만을 바탕으로 한 것이 아니라 참가자들이 진정성 있게 전하는 이야기, 그들의 인생을 향한 도전, 그리고 그 과정에서의 성취와 고난을 함께 공유하는 팬들의 감정이 만들어낸 결과물입니다. 팬들은 단순히 참가자들을 응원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여정을 함께 나누며 더 깊은 감동을 느꼈고 이는 조회수라는 수치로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트로트의 전통과 혁신의 만남. Mr. Trot 3분와 가왕 활동 2분가 보여준 또 하나의 큰 특징은 바로 트로트의 전통과 혁신이 결합된 점입니다. 트로트는 그 자체로 깊은 감성과 전통적인 요소를 가지고 있지만 두 프로그램은 이를 현대적인 요소와 결합하여 새로운 매력을 창출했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 참가자들이 선보인 신선한 트로트 스타일은 기존 팬층을 넘어 새로운 팬층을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트로트의 전통을 고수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자신만의 색깔을 만들어내며 트로트의 경계를 확장했습니다. 환희와 강승모 같은 참가자들의 혁신적인 시도는 트로트를 사랑하는 기존 팬들에게도 신선함을 안겨주었고 젊은 세대 팬들에게는 트로트를 더 매력적이고 다채로운 장르로 느끼게 만들었습니다. 미디어와 사회적 반응. 두 프로그램의 성공은 미디어에서도 큰 화제를 일으켰습니다. Mr. Trot 3분와 가왕 활동 2분가 방송되면서 트로트가 더 이상 중장년층만의 전유물이 아니라는 사실이 확실히 드러났습니다. 미디어는 특히 젊은 세대의 참여와 그들이 선보인 현대적인 트로트 스타일에 주목하며 이번 시즌이 트로트를 대중음악의 중심으로 끌어올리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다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두 프로그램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매력을 현대적이고 세련되게 변형하는 과정을 보여주었으며, 이는 단지 음악적 성취를 넘어 사회적, 문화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